안녕하세요. 엔무드입니다. 조명가게 잘 보셨나요? 와, 근래 드라마 보면서 눈물샘이 잘 안 터졌거든요. 이거는 마지막에 진짜 울리려고 작정한 것 같더라고요. 안 울어야지, 안 울어야지 했는데 제가 졌습니다. 부성애, 모성애, 거기다가 반려견까지 하면 이거 진짜 삼 단 콤보 아닌가요? 첫 번째가 이제 주지훈 배우죠. 주지훈 배우가 왜 저승사자가 됐는지 딸 이야기가 나와요. 그리고 개 짖는 소리 듣던 남자. 와, 진짜 이건 강아지 키워봤거나 동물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꺼이꺼이 웁니다. 그 정도로 임팩트가 있었죠. 마지막 결정타는 조명가게 주인 원영과 이정은 배우 관계. 둘이 부둥켜 안고 우는데 이거 진짜 안 울 수가 없더라고요. 이게 하나도 안 슬프다? 그러면 진짜 메마른 감정 인정합니다. 자기가 T라서 안 울 거다, 자기는 태어나서 울어본 적이 없다, 이런 분들도 한번 도전해보세요. 한 방에 눈물 치료 싹 됩니다. 오랜만에 진짜 진한 감동이 있었는데요. 뭔가 연말에 휴먼 드라마 한 편 보고 싶은데 아직 안 봤다? 추천할게요. 본격적으로 드라마 해석 이야기를 꺼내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댓글을 통해 궁금해 하시는 게 왜 끝까지 현민은 지영을 기억하지 못했냐입니다. 그리고 현주 앞에 나타난 여고생 귀신은 누구인지, 또 주지훈 배우 마음대로 사람들을 살려낸 건지에 대한 부분도 제 나름대로 해석해 봤습니다. 그 전에 아직 구독, 좋아요 안 하신 분들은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여고생 귀신 정체부터 해보겠습니다. 이 여학생이 현주한테 계속 보이잖아요. 현주가 삼도천에 있을 때 현주 눈에 계속 보였죠. 전구를 얻어서 코마 상태에서 깨어난 현주와는 다르게 여고생 귀신은 계속 이승을 떠도는 존재입니다. 사실 이 여고생이 떡밥이거든요. 조명가게가 강풀 원작을 하는 드라마였죠. 강풀 작가 작품 중에 이미 드라마가 된 작품으로는 무빙이 있고, 지금 들리는 소문에 의하면 후속작인 타이밍도 준비 중이라고 합니다. 이 여고생이 바로 타이밍과 연결되는 연결고리가 되는데요. 여고생이 현주에게 나도 비밀이 하나 있다고 말했잖아요. 쿠키 영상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겠네요. 팔 화 마지막 쿠키 영상에서는 저승사자가 된 양형사가 한 아파트를 찾아갔다가 김영탁이란 청년을 만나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 김영탁이라는 인물이 바로 후속작이라고도 할 수 있는 타이밍의 주인공이죠.
한마디로 시간 능력자인데요. 타이밍에서 이 여고생 귀신은 어떤 원한으로 인해 친구들을 계속 학교 옥상에서 밀어서 떨어뜨리게 됩니다. 김영탁과 동료들은 이 여고생 귀신을 막기 위해 시간과 관련된 초능력을 사용하게 되고요. 마지막에 이 여고생 귀신을 굳이 등장시킨 이유가 후속작이 제작되는 게 확정이라는 사실 같아서 개인적으로 좀 설렜습니다. 그렇다면 현민은 왜 지영을 기억하지 못한 걸까요? 개인적인 추측으로는 둘의 죽음과 밀접한 관련이 있어 보이거든요. 일단 코마 상태에서 깨어난 현민은 섬망 증상으로 정신병원에서 진료를 받는 모습이 있었죠. 원영이 말했잖아요. 삼도천에서의 기억을 잊어야 한다고. 잊지 않는다면 깨어났을 때 정신적으로 위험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현민은 본인의 의지라기보다는 지영의 부탁으로 조명가게를 찾았던 거고, 조명가게 주인의 허락 없이 자신의 조명을 찾아내 가져갔죠. 결국 이 부작용으로 섬망 증상이 생긴 거라 보는데요. 그래서 깨어난 이후에도 지영을 기억하지 못했던 겁니다. 그렇다면 깨어나기 이전 혼수 상태일 때도 다른 사람들과는 달리 지영을 기억하지 못한 이유가 무엇일까요? 이 드라마가 계속 건네는 메시지가 있거든요. 저는 그게 삶의 의지 같더라고요. 삶과 죽음의 경계인 조명가게라는 공간에서 죽음을 맞은 사람들, 그리고 죽기 직전 사람들의 어떤 서사를 통해 결국 본인이 살고자 하는 의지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걸 여러 번 느꼈거든요. 그런데 조명가게를 찾아온 사람들 중에 유일하게 스스로 목숨을 끄는 인물이 있었어요. 그게 바로 지영이었죠. 지영은 결국 극단적인 선택으로 인해 이승과 저승에서 모두 잊혀진다는 형벌을 받은 건데요. 감동적인 장면들 중에 하나가 조명가게를 비추는 앵글이 점점 페이드아웃 되면서 알고 보니 세계 곳곳에 조명가게가 있었잖아요. 야, 진짜 이 장면은 대박이었어요. 죽은 자들도 그들만의 세상에서 잘 살고 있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어서 내심 마음이 편안해졌습니다. 어쨌든 지영은 이승에서도 저쪽 세상에서도 잊혀진 존재가 된 건데요. 그래서 선혜랑 혜원, 현주와 유이가 서로를 기억했던 거랑은 다르게 현민은 지영을 기억할 수가 없던 것이죠. 그리고 혼수 상태에서 깨어나기 위해선 본인 의지가 가장 중요하다는 게 일관된 메시지였잖아요. 근데 논란이 되는 게 엄태구 배우입니다. 사고로 기억을 잃어서 초반부터 지영을 내내 기억 못하는 줄 알고 봤는데 결국 조명을 얻은 게 본인 의지가 아니지 않았냐. 설마 그래서 기억을 잃은 거냐. 그 전까지는 본인 의지가 아니면 주구장창 안 된다는 설정이지 않았냐. 뭐 이런 댓글이 있더라고요. 마지막쯤에 조명가게 주인이 본인 의지가 아니군요 하면서 창밖을 쳐다봤고 지영이 울면서 조명가게로 뛰어갔잖아요. 깨어난 현민은 또다시 기억을 모두 잃은 채로 깨어났죠. 제가 개인적으로 한번 해석을 해봤는데요. 제가 이 실마리를 어디서부터 출발을 했냐면 조명가게 주인이 과거 선배 저승사자랑 어떤 계약을 맺는 장면이 있습니다. 딸을 살리기 위한 계약이었죠. 그 계약을 맺고 나서 딸한테 전구를 가져다 주던 장면을 다시 한번 자세히 들여다봤어요. 이 의지라는 게 결국 본인의 의지도 중요하지만 주변 사람들의 의지와 도움도 어느 정도는 작용한다는 설정 같더라고요. 전구를 아무리 가져다 줘도 전구로 불을 켜는 것은 본인 의지가 맞고, 다만 전구가 있는 곳까지 갈 수 있게 해주는 건 주변 사람의 의지도 어느 정도는 반영된다는 게 아닐까요? 그래서 지웅도 버스기사 승원이 업어다 줬고 선혜도 혜원의 조언대로 조명가게를 찾을 수 있었던 거죠. 현주도 마찬가지고요. 개인적 해석입니다만 주변 사람들의 의지로 조명을 손에 넣도록 하는 것은 가능하다라는 설정 같아요. 다만 조명을 깨뜨릴지 조명을 가져갈지는 본인의 온전한 선택인 거죠. 엄태구 배우가 사라졌을 때 분명 조명도 같이 사라졌잖아요. 저는 이 장면은 결국 엄태구 배우도 본인 의지로 깨어나는 것을 선택한 거라고 봤습니다. 물론 주지훈 배우가 본인 의사가 아니군요 라고 했던 건 조명가게로 들어왔던 걸 본인 의지가 아니었다고 한 게 아닐까요? 마지막 장면도 좀 의아하셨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개인적인 해석입니다만 엄태구 배우가 아마 정신이 점점 이상해질 거란 걸 이런 식으로 보여준 듯 하거든요. 흔히 귀신에 씌었다는 표현을 하죠. 결국 지영의 집착이 그동안의 노력을 다 물거품으로 만들게 되고 살아남은 현민의 삶을 망가뜨리게 되는 게 아닐까 조심스레 추측해 봅니다. 딱 현민을 조명가게로 보내서 살리는 것까지만 했으면 어땠을까? 한편으로는 죽은 자들에게는 자기들이 기억에서 잊혀지는 게 너무나도 고통스럽고 또 아픈 일이겠구나 싶더라고요. 이게 사랑의 종류가 굉장히 여러 가지라는 메시지도 주잖아요.
그래서 선혜와 혜원을 굳이 보여준 것 같더라고요. 모든 망자들이 지영처럼 사랑했던 사람에게 잊혀지지 않기 위해 이승을 떠돌지는 않았죠. 혜원도 그렇고 유이도 그렇고 잊혀질 각오까지 하고 조명가게로 보냈잖아요. 어쨌든 참 안타까워요. 삶과 죽음의 경계에서 과연 우리는 어떤 선택을 할까요? 아직 이승에 사랑하는 사람들이 남아있다거나 아니면 삶의 이유가 분명하다면 당연히 삶을 선택할 거고, 선혜처럼 죽은 자들의 세계에 소중한 사람이 남아있다거나 아니면 더 이상 어떤 미련이 남아있지 않다면 삶을 포기할 수도 있겠죠. 저는 개인적으로 삶을 택할 것 같더라고요. 개똥밭에 굴러도 저승보다는 이승이 낫다는 아주 적절한 표현이 생각이 납니다. 시청자 여러분 생각은 어떠신가요? 유희와 혜원 그리고 지영처럼 누군가에게는 너무나 가지고 싶었던 조명의 불빛이 우리들에게 있으니 내가 가진 조명이 꺼질 때까지는 그래도 하루하루 소중히 생각하고 열심히 살아야겠다는 생각을 전하며 저는 그럼 또 다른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 엔조이 무비 드라마.